얼굴 개무거워서.
Potential benefit of a close enduring relationship with a mentor are suggested by research indicating that children and adolescents who feel a sense of connection with a supportive adult engage in fewer health risk behaviors.
이
겁내기네.
잠재적인 이익.
짜증나, 그치?
더 가까이.
잠재적인 이익은 뭐해?
가까이 있는.
가까이 있는.
Close, 가깝고 enduring, 뭔가 계속 견디는 거니까 계속 지속하는 거겠죠?
네.
지속하는 관계.
관계.
누구랑?
어, 멘토. 멘토.
멘토랑. 아, 뭔가 멘토를 가지고 있을 때 가질 수 있는 잠재적인 이익들은 중간에 없이 이런 거
멘토.
제한한대요.
뺐죠, 멘토가 있으면 좋은 건 제한된대.
제한. 제한된대요.
뭐에 의해서?
리서처. 조사.
어떤 연구가 이익을 제공해 준 거지.
연구가
어떤 연구인데?
나타내는.
나타내는 연구래. that 이하를. 애들과 청소년인데
애들과 네.
느낌.
느끼는 어떠한 감각을 아, 연결됐다라는 걸 지지해주는 어른이랑.
감정.
지지해주는 어른이 갑자기 왜 나와? 다른 사람이야? 저게 누군데?
부모님.
에이씨, 멘토지.
아, 멘토. 아, 아.
멘토랑 연결되어 있어요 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engage, 연관되어 있대요.
관여한대요.
거의 없는 이겠지?
네.
가뜩이나 few는 부정인데 er까지 붙었으니까 거의 없는 건강 위험 행동을 가지고 있대요.
부정인데 더부정.
연관되어 있대요. 즉 멘토가 있으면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어 애들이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안 해요. <clears throat> 뒷내용이 뭔지에 따라서 인, 인지할 수 있는데 일단 instead 버리고 연구는 consistently
전지적.
끊임없이.
계속 일관적으로 find 찾아주고 있대요. that 이하를요.
청소년기.
어린애들 보여주는 건강한 적응을 보여주는 애들이 뭐에도 불구하고
아.
환경적 고발.
환경적인
음, 환경적인 adversity, 그렇지, 역경에도
역경.
역경.
불구하고 뭔가 어, 건강적으로 적응하는 애들은 구별된대.
구별된다. 네.
뭔가 뚜렷이 튀어난다라는 거겠죠? 뭐에 의해서요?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존재. 이게 누구겠어?
아, person.
멘토.
그치, 멘토. 그리고 support, 지지.
지지받는.
적어도 한 명 돌봐주고 있는.
네.
돌봐, 아까 한 돌봐주는 어른 이렇게 해야겠다. 그치? 이거 그냥 one caring adult를 하나로 묶어야겠죠?
네.
자, 그럼 뭡니까?
멘토가 존나 중요하다.
멘토가 있으면 건강적인 적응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니까 이건 예시야, 유사야?
예시.
유사지.
유사.
왜 예시야?
아, 그러네.
예시로 할 거면 진짜 멘토가 있을 때, 그치, 어떤 이렇게 어떤 애들을
그 사람에 대해서 쓰겠죠.
사례가 나오는.
봤더니 한 뭐 이렇게 아니면 샘플을 했더니 멘토가 있는 애들은 조금 위험한 행동을 안 하고 멘토가 없는 행동을 위험한 행동을 했다 라고 나오면 예시지.
이거 비슷하게 얘네도
근데 이거는 뒷얘기랑 뒷얘기랑 비슷한 경우잖아.
이거 비슷하게 네.
그치? 그래서 similarly로 가면
음.
However냐 therefore냐, 즉 반대냐 결과냐인데 뭐 너무 쉽죠, 그런 건. 지지 뭘?
젊은이들.
어, 젊은 support for youth mentoring, 젊은 멘토링을 지지하는 것.
멘토링에
젊은이들 멘토링을 지지하는 것은 뭐로서? Intervention 중재, inter 중간에 낑기는 거잖아.
뭐냐? 중재.
멘트 해가지고 중재시켜주는 거. 뭔가 진행되다 아, 이건 지금 좀 약간 멈춰서 이렇게 하자.
음,
중재라는 존재로서 어린이들을 멘토해주는 지지가 어 제공되어진다.
제공되어진대.
즉 제, 지지가 제공된다는 게 무슨 말인 거야? 이게 좋으니까 많은 이거를 지지해주는 학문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겠지.
네.
By 뭐에 의해서? Rigorous evaluation
뭐냐? Rigorous.
엄격한 evaluation 평가.
엄격한 평가?
근데 굳이 여기서 엄격한 몰라도 돼, 그치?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평가를 봤더니 이런 걸 지지해주고 있다는 거니까. 입증하는 거죠.
입증하는데요.
뭘 입증해주고 있습니까? 향상을요.
네.
어디에서?
저 애들이
어린이들의 competence.
경쟁, 경쟁
어디에? 경쟁이 이제 향상됐고 그리고 또 뭐 했대?
감소했대요.
감소했대.
문제가.
문제적인 행동이. 됐어? 문제 행동이 감당, 감소됐고, 자, by 또 나왔죠?
네.
즉 이거에 의해서 제공된다라는 게 일 번, 그리고 이거에 의해서 제공된다라는 게 또 이 번이니까 나는 지금 그렇게 안 읽을래.
한 번 더.
우린 연결사 찾으면 되는 거잖아.
네.
즉 어쨌든 어린이들을 멘토해주는 건 좋다라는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니까.
아, 저것도 해주고.
됐어?
네.
해석을 해보면 메타 분석적인, 몰라 메타 분석이 뭔지, 메타 분석적인 결과래.
결과.
근데 이것도 입증하는 이라는 뜻이 있어요.
네.
뭐를? 일반적인 효율성을 멘토링에. Across a range of programs and studies.
그 범위에
뭘 가로질러? 아주 넓은 범위의 프로그램들과 이제 연구들을 가로질러서 봤더니 멘토링의 효율성, 일반적인 효율성을 입증해주는.
입증했대요.
됐어?
네.
그런 메타 인지적인 결과에 의해서 아주 많은 것들이, 지지들이 이루어지고 있대요. 땡땡땡.
네.
연구는 또한 포인트
초점을 맞춘.
지적하고 있죠? 잠재적인 해로운 결과를요. 야, 이씨, 지금까지 다 뭐래? 지지해주는 거 많고 좋다며.
네.
근데 갑자기 뭐래?
해로운 결과를.
해롭대. 그럼 뭐야? 반대잖아. 결과야?
However.
However가 가야 되겠죠. 됐습니까?
네.
해석 안 할게요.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육 번도 끝!
끝.